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을 맞아서 감사의 선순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은 오랜 세월 동안 시간이 지나면서 어떤 특정한 틀을 형성하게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지요? 그것을 우리는 사고방식, 세계관, 가치관 이렇게 부릅니다. 이 생각의 틀에 의해서 우리는 행동하고 선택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생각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생각의 틀에 어떻게 그것이 형성이 되고 또 어떤 행동과 습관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삶이 달라집니다. 엊그제 기사가 하나 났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이 희망의 인문학 수료식에 참석했다라는 기사인데 그 기사 제목은 이렇습니다. 그 많던 노숙자들 어디로 사라진 거지? 한 남자의 특별한 프로젝트의 비밀이, 이런 제목으로 기사가 났습니다. 이것은 노숙자를 돕는 그 지원 프로그램인데 물질적인 지원뿐만 아니라 인문학을 공부하면서 자존감과 자립의지를 회복하도록 돕는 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여러분 서울역에 가면 다시서기라는 그런 노숙인을 돕는 곳이 있고 또 여기에 들어가서 여기서 도움을 받으려면 인문학 강좌를 신청해야 됩니다. 그걸 들어야만 도와주죠. 주로 이제 우리 기독교 단체들이 많이 합니다. 성공회나 한신대나 이런 데서 또 인문학 강좌를 하는데 사람들이 처음엔 도움을 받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인문학 강좌를 듣습니다. 그렇게 듣다가 보면 점점 자존감이 올라가고 재기하고자 하는 그 마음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마음이 회복되면서 점점 이 노숙에서 탈출하게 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노숙자가 좀 많이 줄었다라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네, 우리 내면의 생각의 틀을 바꾸면 우리 인생이 바뀐다라는 겁니다. 내가 어떤 생각을 선택하느냐, 어떤 행동과 습관, 그리고 그 태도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삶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 틀 속에 바른 전제, 바른 헌신, 바른 신념이 있으면 여러분의 인생이 바로 잡히게 됩니다. 여러분의 사고방식, 그것을 바르게 잡고 또 여러분의 바른 신념이 그것을 선택하고 그것을 채워넣으면 여러분의 인생이 바로 살게 됩니다. 내 생각의 틀, 마음, 무엇을 선택하는가는 내가 내 인생을 어떻게 이끌지 이것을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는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성경의 로마서에 보면은 두 가지 마음이 있다라고 합니다. 바로 육신의 생각과 성령의 생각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육신의 생각만 있고, 여러분이 만약 예수님을 믿는다면 영의 생각, 성령의 생각도 같이 있게 됩니다. 내가 죄를 안 지으려고 해도 이 육신의 생각이 나를 붙잡으면 육신의 생각이 나를 계속 죄로 이끕니다. 그러나 내 안에 육신의 생각과 다른 영의 생각이 있는데 이 영의 생각을 붙잡으면 성령님이 우리를 점점 죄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생각의 틀에 성령의 생각을 넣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성령님을 선택하십시오. 그러면 진리이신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생명과 평안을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시편 100편 말씀은 마틴 루터가 아주 좋아했던 말씀입니다. 흔히 자기가 애창시라고 하면서 시편 100편을 좋아하고 자주 불렀습니다. 오늘 시편 100편에는 감사 대상이 나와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바로 창조자이시며 언약자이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를 지으신 자요. 또 이 백성들의 왕이 되시고 양과 같은 우리를 기르시는 목자이십니다. 그래서 시인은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때 기쁨과 감사의 그 찬송으로 나가라고 합니다. 그런데 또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백성으로 양으로 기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감사함으로 찬송함으로 나가며 그의 이름을 또 송축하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성실하시고 신뢰할 분이시기에 우리는 항상 감사 찬송하라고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감사할 때 감사하는 그곳이 성문이 되고 우리가 찬송할 때 그곳이 궁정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어디에 있든 하나님께 감사 찬송할 때 그곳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임재하시는 그 지성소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계신 곳이 아무리 험악한 지옥과 같은 그런 곳이라 할지라도 거기서 하나님께 감사 찬송하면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게 되고 그곳은 곧 하나님의 지성소로 바뀌고 곧 그곳이 천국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환경과 상황과 상관없이 먼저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무엇을 먼저 생각할 것인가? 여러분, 무엇을 먼저 생각하겠습니까? 잠언 4장 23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잠언 4장 23절입니다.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아멘. 여러분의 이 생각의 틀, 마음, 이 속에 인생에 대한 불평과 원망을 넣을 것입니까? 아니면 감사와 찬송을 넣을 것입니까? 여러분, 똑같은 상황에서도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마치 가나안 땅에 정탐을 갔던 그 12 정탐꾼이 10명과 2명으로 나눠져서 서로 다른 선택을 했을 때 인생이 갈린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10명처럼 우리는 왜 불평, 불만, 이런 원망이 나올까요? 저는 많은 이유가 있다라고 보지만 그 중에서 한 가지, 하나님의 은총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총을 망각하면 불평, 원망, 불신이 나옵니다. 그리고 불평, 원망하면 결국 하나님의 징계와 채찍질까지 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총을 기억하면서 감사 찬송하면, 그렇게 또 감사 찬송하면 하나님은 풍성하게 은총을 베푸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총, 은혜, 이 사랑 망각할 것입니까? 아니면 기억할 것입니까? 이것이 바로 악순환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선순환으로 갈 것이냐, 큰 차이입니다. 여러분, 악순환을 끊고 선순환을 늘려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감사주일을 맞아서 다시 선순환을 시작하는 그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감사와 찬송의 선순환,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이 복의 선순환을 가져오겠습니까? 골로새서 말씀을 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2장 6절에서 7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6절과 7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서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님 안에서 뿌리를 내리면 이것이 가능해진다라는 것입니다. 처음에 딱딱한 땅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뿌리를 계속 내리는 것 쉽지 않겠지만 계속 그렇게 한다면 나중에 계속 뿌리가 내려지고 줄기가 자라나게 되고 믿음의 줄기가 세워지면서 언젠가는 거기에 풍성한 열매가 맺어질 것인데 그 열매가 어떤 것입니까? 네, 감사의 열매이고 그리스도의 은혜의 열매입니다.
그 다음은 또 어떻게 할까요? 네, 또 이 열매를 따다가 또 심습니다. 땅에다가 심습니다. 그리고 뿌리를 내리게 하고 또 자라게 해서 열매를 맺게 합니다. 이렇게 감사를 할 때 뿌리가 내려지고 줄기가 자라나고 또 은혜와 복의 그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것을 감사함으로 따서 또다시 심고 또 은혜와 복의 열매를 맺고 또 다시 따서 심고 또 맺고 또 감사하고 또 맺고 또 심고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감사와 복이 선순환되어서 우리에게 반복될 것입니다. 그러나 불평, 원망, 불신을 한다면 여러분 광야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광야를 만나면 어떻게 합니까? 네, 감사해야지요. <laughs> 그런데 많은 분들이 저를 포함해서 광야가 나타나면 또 불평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 중요합니다. 광야를 만나면 또 불평 원망할 것이고, 그러면 또 그 불평 원망의 열매를 또 땅에 심고, 그러면 또 광야를 만나고, 그러면 또 불평, 불만, 원망, 광야, 불평, 광야, 불평, 계속 악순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은혜를 늘 기억하면서 감사와 찬양으로 선순환의 뿌리를 내리십시오. 그렇게 우리 생각의 틀을 감사의 틀로 만드십시오. 과거를 생각하시고 여러분 지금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 과거가 더 좋았다 그러신 분 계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하나님께서 점점 나를 만들어 가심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감사가 올라올 수밖에 없어요. 내 상황, 내 환경 이것과 상관없이, 내 늙어가는 이 몸뚱아리와 상관없이 나는 과거보다 지금이 점점 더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나를 더 거룩하고 정결하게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열심에 감사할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삶이 힘들고 고난 속에 있습니까? 먼저 감사하십시오. 언젠가 반드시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평안할 때만 감사할 것입니까? 아닙니다. 환경이 어렵고 고통스럽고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감사를 먼저 선택하십시오. 먼저 넘치는 감사를 하십시오. 그러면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먼저 찬송하십시오. 그러면 그곳이 어디든 하나님의 임재 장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선순환을 선택하십시오. 그래서 감사의 선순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열매를 누리시는 우리 북성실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무엇을 선택할 것인지 말씀으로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동안 불평과 원망과 불신으로 가득 찼던 그 광야와 같은 그 생활들을 회개하고 우리의 선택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감사의 그 제목들을 주셨음을 우리가 찾고 누리게 하시고 땅에 뿌리를 내리도록 심게 하셔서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감사의 열매, 그리스도의 그 은혜의 열매가 충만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감사와 복이 선순환되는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우리 안에 기쁨과 감사와 평강이 끊이지 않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이끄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선택하겠습니다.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